안녕하십니까, 낌밍입니다. 오늘은 집을 어떻게 제대로 짓는지, 낌밍은 어떻게 집을 짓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집을 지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은 흙입니다. 흙이 없으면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. 가끔 가다 보면은 영상 댓글에다가 낌밍 집을 못 짓네, 이게 뭔 집이야, 낌밍 고수 아니네, 이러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근데 이번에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봐도 그냥 구라고서 그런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저의 지혜를 좀 알려드리도록, 아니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거는 아주 완벽한 집이죠. 준비물은 흙블럭 8개 필요합니다. 8개. 8개 필요하고요. 이 흙블럭만 있으면은 이 낌밍의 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좀 평야를 가져야 합니다. 집이 좀 넓어서 좀 작은 공간에는 만들 수가 없어요. 자, 여기다가 두 칸 올리고 한 칸 가서 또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서 두 칸 더 올립니다. 그 다음에 앞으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하나, 둘, 세 칸을 다시 올라가 줍니다. 여기서 세 칸 올라간 곳에서 흙블럭 하나를 놔주고요. 마지막으로 문을 달아줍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낌밍처럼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도. 네, 이제 작업대만 있으면 되죠. 아주 완벽합니다. 낌밍의 집 아주 아늑하고 좋습니다. 이보다 좋을 수가 없어요. 자, 두 번째 낌밍의 2층 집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다가 계단을 만들어줘요. 계단을 만들어줘서 위에다가 블록을 깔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1층에 했던 것처럼 비슷하게 집을 만들어요. 그냥 이것도 아주 간단하지요. 이렇게 하면은 낌밍의 2층 집 완성.
낌밍처럼 마크 잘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이것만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. 그냥. 예. 자, 이것뿐이 아니죠. 집을 여러가지를 지을 수가 있는데, 예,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집을 지을게요. 자, 이번에는 흙 말고요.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벽을 만들어 줄게요. 자, 벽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제 문을 달아줍니다. 문을 달아줄게요. 여기 있습니다. 문. 예. 그리고 혼자 있으면 허전하니까 이런 거 말고 브로콜리를 심어줍니다. 브로콜리와 함께 생활을 해줍니다. 아주 완벽하지요. 이 집은 꽤나 난이도가 좀 어렵습니다. 이 집은 창문도 있고요. 창문도 여러 개 있습니다. 그리고 해도 아주 잘 보이는 곳에 있어요. 자, 다음은 엘따 마을. 엘따가 안나한테 도망쳐서 만든 마을입니다. 예. 엘따 마을 가서 집을 하나 더 지을게요. 마지막으로. 자, 입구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막 파줍니다. 막 파주고, 막 파준 다음에 이번에는 문을 좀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완성. 낌밍의 엘따 마을 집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. 여기에서 물도 마실 수 있고요. 여기는 세면대입니다.
네, 아주 완벽하지요. 여기까지 낌밍의 집짓기 강의였습니다.